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벨페 캐릭터들 어떻게 바뀌었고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한번 쭉 보겠습니다. 자, 일단 비중이 낮은 친구들부터. 자, 루트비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이 캐릭의 쓰임새가 불사 영웅을 조져버릴 수가 있어요. 효과 저항 무시를 통해서 때리고 나면은 이제 불사가 발동한 거를 강화 효과를 감소시킬 수 있는 이런 메커니즘. 그런데 이번 버프로 인해서 행동 게이지가 이제 50% 증가되죠. 자신은 이제 무적이기 때문에 그동안은 일단 죽지는 않고 전장이 아마 공격력 증가가 가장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차피 루트비가 때리는 타겟은 불사단인데 불사단은 방어력 감소를 굳이 넣을 필요가 없이 물렁하죠. 한 대 맞으면 보통 불사가 터지기 때문에 방어력 감소보다는 전체 딜을 강력하게 해줄 수 있는 공격력 증가, 이런 식으로 세팅하는 게 좋지 않을까. 속도는 높으면 높을수록 괜찮겠죠. 아군 선턴잡이가 턴을 잡고 루트비가 이제 연계가 되기 수월하게 하려면 속도가 높을수록 좋을 거다. 근데 저는 쓸 생각이 거의 없기 때문에 템이 지금 제대로 안 돼 있죠. 이 캐릭터가 막 좋을 것 같진 않습니다. 자, 그 다음은 릴리아스가 이제 상향이 되었죠. 이제 전장이 면역을 발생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중레이한테 어느 정도 3스킬을 억제시킬 수 있다. 이 정도 의미? 중레이 카운터라기보다는 중레이 상대로 이제 약간 쓸만해졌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중레이가 이제 3스킬을 안 쓰고 2스킬만 써버리면 약간 붕 뜨긴 해요. 그래서 절대적인 카운터라기보다는 첫 턴에 중레이 3스를 방지시킬 수 있는 캐릭터, 그 정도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DNA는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애매해졌어요. 원래라면 이 스킬에 이제 해제가 달리고 행동 게이지까지 있었는데 이제 이 스킬에 해제가 없어져 버려가지고 그냥 공격적으로 쓰는 이 스킬, 그 다음에 이제 3스킬 같은 경우는 해제가 달렸고 아군을 보호하는 형태, 이렇기 때문에 DNA는 여러 번 이건 써보면서 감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딱히 어느 상황에서 쓴다 이렇게 말하기가 좀 애매한, 어쨌든 상향은 확실한데 옛날이랑은 스타일이 약간 바뀌었죠. 스킬이 바뀌어가지고. 그래서 여러 번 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크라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크라우가 아우리우스가 기본으로 내장이 되어버렸죠. 받는 피해 25%를 받아주는데, 자, 그리고 궁이 전체기로 소울번 있을 경우 전체기로 사용할 수 있다. 저는 아예 수호 세팅에다가 아다만트까지 껴가지고 완전히 아군 보호 형태로 그런 형태로 일단 세팅을 해봤는데, 이것도 아니면 뭐 속도를 올려서 빠르게 방버프를 준다는 세팅을 하신다든지 저는 이제 도발 확률을 찍었는데 다른 분들은 속도 증가를 선택할 수도 있을 테고, 쿨 타임 1턴 감소는 후진 것 같아요. 이거는 좀 효용이 떨어진다 그렇게 생각이 되고, 이런 식으로 저는 아군보호 세팅을 했는데 이것도 자기 취향에 맞게 속도를 올리시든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라스 같은 경우는 이제 아군 보호에 후열아군 한 명을 쉴드를 좀 줄 수 있어서 보호가 약간 상향이 되었는데, 그리고 이제 85% 확률로 방어력 감소가 들어가죠. 이제 85%이기 때문에 조금 더 확률이 높아진 상태라서 적중을 조금 챙겨줬어요. 원래 기본 25에다가 60 조금 넘게 박아줬죠. 그래서 좀 협공 몰빵 한 번에 적을 찢어버리는 용도로 라스를 사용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 그래서 어느 정도 약간의 속도와 체방보다는 약간의 속도와 적중 저항을 줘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티팩트 관련해서는 명함의 쌍익이 이번에 살짝 버프가 되었는데, 벨리안 말고는 사실 적용이 되는 챔프가 거의 없기도 하고, 근데 벨리안을 이거를 끼는 거는 좀 에바죠. 3층 끼는 게 훨씬 더 셀 것 같다. 그래서 명함의 쌍익은 탱커 아티라 가지고 딱히 막 완전히 들어맞는 캐릭은 잘 모르겠고, 그 다음 이제 유베리우스의 어금니가 상향이 되었는데 페이라한테 껴주면은 괜찮을 수도 있지 않을까. 페이라 공격력을 어느 정도 준 상태에서 유베리우스가 터지면은 상당히 괜찮을 수도 있다. 전체 피해에도 적용이 되죠. 이제 패치의 하이라이트, 이게 잠비가 다른 캐릭이 되었던데 피해량 증가 폭이 딜이 그냥 말도 안 되더라고요.
목숨이 여러 개인 모양이고 네 목숨 따위
자, 이거 그냥 죽습니다. 이거 <laughs> 보면 이 데미지가 방부포가 들어가고 말고 관계가 없더라.
스쳐가는 잔상일 뿐이야.
자, 바뀐 거는 지금 개수가 1.5조, 이전 버전은 1.4, 0.1이 오름으로 딜이 이렇게까지 세지나 싶을 정도로 적을 찢어버리는 모습, 쩔어버리는 것 같아요.
꼭 싸워야 한다면 각오하는 게 좋아.
잘 봐둬라. 목숨이 여러 개인 모양이군.
자, 여기서 잠비가 이거를 처리하고
보잘것없는 저항.
모르트 말고 딴 걸 칠 것 같다.
이쯤에서 끝내자. 질싸움은 하지 않아.
이 100%가 또 됐죠. 이게 뭐야 진짜.
올바른 길로 인도해주지. 내 손으로 미래를 만들겠다.
저는 속도가 지금 낮죠. 속도까지 올릴 수 있으면 더 재밌지 않을까. 아니면 딜을 낮추더라도 속도를 올려도 적을 한 방 내는 데는 충분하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들고, 그리고 굳이 무희가 필요할까? 차라리 이제 턴을 빠르게 빠르게 먹을 수 있으니까 이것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리뷰는 마치고, 이제 저도 어제 드디어 얘를 뽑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실레나 방송을 다시 재개하지 않을까. 그래서 땡길 때 라이브를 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